안녕하세요. 금일은 어, 칠십 회 이 일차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십 회차 이 일차 문제도 뭐 거의 비슷합니다. 어, interlock이 있고요. 그죠? 어, 패턴이 하나씩 있고, 그죠? 어, 여기 보시면 얘도 어, 동작이 거꾸로죠? 그래서 시간만 좀 써주면 되겠네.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초. 그죠? 어, 여기도 뭐 비슷하니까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죠? 어, 그리고 리셋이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리셋은 여기 보시면 여기 negative 표시되어 있죠? 리셋이라 써 있고. 그래서 시험장에 가서도 이 범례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 주의할 사항이 뭐, 뭐냐면 삼 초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썼지만 이렇게 쓰면 어, 잘못하면 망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쓰지 마시고 삼 초라는 걸 봤으니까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영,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이십사, 이십칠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칠십 회 이 일차 Alt 일 분 누르고 변수 설명 누르시고요. 컨트롤 L을 눌러갖고 쭉 늘리시고 에스에스에이, 에스에스에이, 에스에스비, 에스에스씨, 피비에이, 피비비, 피비씨, 그 다음에 어, 피엘에이, 피엘비, 피엘씨, 피엘디, 피엘이 그리고 피 영 해가지고 이렇게 내리시고 피 이십 해가지고 내리시고, 어. 그리고 아이오 파라미터 눌러가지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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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연습할 때도 이거 귀찮아서 꼭 하세요. 자, 먼저 일 과제 어, 에이점에스에스에이, 비점에스에스비 뭐 그냥 들어가는 과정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은 interlock, interlock이 들어갑니다. 자, interlock 부분 보면 negative네요. 아, 그거 전에 리셋 있죠? 리셋을 넣어야 되니까 얘를 뭐 음, negative 피비씨 해가지고 엠에이 넣어가지고 피비에이 들어가셔야 되고 엠 영영 상태에 있어야 되고요. 비접점 엠에이가 들어가셔야 가야 되고 내 것 빼고 다 그러니까 비접점 엠 투가 있어야 되고, 그죠? 음, 음, 그 다음에 타이머 일 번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엠 일, 엠 일 이렇게 되고, 컨트롤 C, 컨트롤 V 그래서 피비비, 엠 이. 그리고 아, 아, 이거 사무실에서 찍다 보니까 근무자가 들어와가지고, 어, 자, 그리고 여기도 엠 일, 그죠?
어휴, 집사님 아직 안 가셨네.
여기 타이머 이, 엠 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 이제 실행부가 되겠죠. 어, 실행부는 램프 하나씩 생각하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삼 부등호 쓰고, 자, 보시고요. 영부터 삼 초까지, 그죠? 음. 영 초부터 티 일이, 티 일이 삼 초까지 엠 십. 자, 그래갖고 이제 붙이면 되겠죠. 자, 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다 붙여놓을게요. 좀 그러긴 한데, 편법이긴 한데, 사실 프로그램 짤 때 이렇게 안 짜죠. 자, 시간은 육 초에서 구 초, 육 초에서 구 초, 음, 십이 초에서 십오 초, 그 다음에 십팔 초에서 이십일 초, 이백사십 초에서 이백칠십 초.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얘는 뭐만 없어요? 앞에 것만 없죠? 그래서 얘만 delete 해주면 엠 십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디디 하니까 엠 십이, 컨트롤 V 해가지고 하나, 둘, 세 개 주면 엠 십삼, 엠 십삼, 그죠? 음. 그리고 컨트롤 V 해갖고 하나, 둘, 셋, 네 개 주면 엠 십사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뭐예요? 어, 타이머를 안 만들었네. 죄송합니다. 엠 일이고, 아이고, 엠 일이고 톤 티 일에 이백칠십, 그죠? 컨트롤 C, 컨트롤 V, 일만 이로 바꾸죠.
해가지고 밑에서부터 엠 이십, 엠 이십일, 엠 이십이, 엠 이십삼, 엠 이십사. 그죠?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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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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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자, 요거까지 하면 일 과제가 끝나네요. 이상으로 일 과제를 마치겠습니다.